실력 좀 보자.
한국 SF 드라마 택배기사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공개하자마자 글로벌 이 위로 올라왔는데요. 삼 위가 노이즈 마케팅으로 유명했던 흑인 클레오파트라임을 감안해보면 엄청난 성적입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팔십팔 퍼센트, 관객 점수 구십삼 퍼센트로 해외 평가도 좋은데요. 택배기사는 김우빈, 송승헌 주연의 웹툰 원작 드라마입니다. 소행성 충돌로 망해버린 세상이 배경인데요. 작품 속 한국은 심각한 사막이 되었는데 황사와 대기 오염 때문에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 왠지 요즘 한국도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네요. 해외 반응도 좋습니다. 정주행 완료했다. 나에겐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다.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아서 큰 기대 없었는데 정말 많은 것을 전달받았다. 안 본 사람들 당장 보세요. 우리나라도 드라마처럼 될 것 같다. 송승헌은 지금까지 본 위대한 빌런 중 한 명이다. 아주 재밌다. 맙소사. 내 드라마 불감증을 치료해주고 있다. 한국 드라마 택배기사를 향한 시청자들의 호평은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성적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셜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